속이 자꾸 쓰리고 타는 느낌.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. 위 점막이 손상되면 작은 자극에도 통증이 생겨요. 커피, 기름진 음식, 공복 시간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도대체 뭘 먹어야 속이 편해질까요? 위 건강 전문가들이 말하는 진짜 비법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정답이 바로 나옵니다. 집중하세요. 해결 음식 1. 양배추. 양배추의 비타민 U가 상한 위 점막을 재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하루 한 컵의 양배추즙이면 충분합니다. 해결 음식 2. 감자. 감자의 알칼리성 성분이 위산을 중화해 화끈거림을 완화합니다. 생즙으로 먹으면 효과가 더 빠릅니다. 해결 음식 3. 바나나. 바나나는 위벽에 보호막을 만들어 위산 공격을 막아줍니다. 부담 없이 간식처럼 드세요. 추가 주의사항. 술, 커피, 매운 음식. 속 쓰릴 땐 반드시 피하세요. 속쓰림은 참을수록 더 악화됩니다. 오늘 이 세 가지부터 실천해보세요. 당신의 위는 다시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위를 지키는 선택입니다.